Okay, that sounds good. Okay, thank you. Bye. 승리의 춤을.
노래 부르면서 해봐.
근데 비슷해, 비슷해.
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거든.
또 연습해야 돼. 와.
그냥 가는 애들이. 이야, 진짜 뉴질랜드다. 야.
As has been indicated earlier this morning, we received information from the Ministry of Health about a person in the community who has tested positive for COVID.
뭐 챙겼지 지금?
그냥 여권하고 라이센스.
와, 여기 그 스튜디오스 신발.
그래?
바지 스튜디오스 같아요, 바지.
그래? 다녀오겠습니다.
와이프가 면접 보는구나.
1 hour later.
알려줄지 금요일 아니면 다음 주 화요일 날 알려준대. 응? Okay, thank you very much. <laughs> Thanks. Thank you. Oh, did you get the reference check? Oh, well, sounds great. Oh, okay, cool. Okay. Thanks, bye. 웰링턴에서 referee check 해줘가지고 다 돼가지고 오퍼 보내준대. Police check 이런 거랑 같이. 네, 지금
뭐, 음, 음.
모기지 받고 싶어서 은행에다가 문의 메일을 쓰는 중입니다.
아니 그런 말 쓰지 말고 좀 씁니다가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.
원래 평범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.
평범하게. 아, 너무 사기다.
항상 존중하는 마음으로.
그래, 아무튼 그래서 쭉 얘기해봐.
네, 그게 끝입니다. 이제 잡 구했으니까 모기지 받고 싶은데 연락 부탁한다고 쓰고 있습니다.
왜 연락을 해?
그래야지 모기지를 신청하니까요.
받을 수 있을까?
네. 아, 핸드폰, 한국 핸드폰 번호를 적을 뻔했습니다.
됐어, 이겼어. 어디 가세요? 우린 어디 갑니까?
우편함에 갑니다. 없습니다.
야, 왜 뛰어가? 근데 같이 가자.
네, 뭐 급하시면 빨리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천천히 준비해서 보내주세요.
아, 네. 그러면 제가 뭐 오늘 내일 좀 더 기다려 보고 그때 오는 것까지 해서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
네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, 고객님. <laughs>
아, 네, 그 밑으로 내릴 거지?
난 다행히 혹시 몰라서 옷을 갖고.
잘했네. 어우.
너 거기 뚱뚱한 애.
쟤들을 쫓아주고 있어.
왜 더워? 더워.
돌 좀 던져야 되겠다.
여기서 신기한 무의시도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저걸 어떻게 하지? 다른 사람 가지고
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?
어, 밤부네? 밤부예요.
응, 뱀부.
아, 저걸 어떻게 해야 돼?
오, 이거 불가사리 아니야?
바늘 죽었어요.
컷! 이제 말해도 돼?
응. 예.
이게 이메일로 왔네? 이제는 그럼 집 알아보고 하면 되겠네. 됐어?